여호와께 성결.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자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거는 뭘 가리키냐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번제단에 통과한 사람 물두멍을 씻죠. 우리가 십자가에서 구원을 받은 사람도 죄 많은 세상에 살다 보니까 이 죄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생활에 묻어 들어오죠. 즉, 이 죄를 깨끗하게 처리해야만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가 되고 성령 충만한 삶이 되고 승리하는 삶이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은 그 성막 안에 있는 제사장들이 흙바닥을 밟기 때문에 흙이 묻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도 이 죄 많은 세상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의 마음과 생각 속에, 생활 속에 죄가 묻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죄가 묻어 들어올 수밖에 없는데 이걸 그냥 두고 하나님께 나갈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걸 만약에 내 마음과 생활에 양심에 끓기는 죄가 들어왔는데 이걸 그대로 묻어놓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죽어요. 죽는다는 건 육신이 죽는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은 죄를 그렇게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런 죄들이 들어온 상태로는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죄를 반드시 처리한다 그 말인 겁니다. 보게 되면 우리는 하루 24시간을 보내잖아요. 대부분 우리는 이 세상과 접촉하게 돼요. 교회 오는 시간 너무 짧잖아요. 그리고 불경건한 죄인들과 늘 만나게 되고 마음을 빼뜨는 세상 것과 늘 접촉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와 오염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이걸 너무 잘 아시니까 우리들이 깨끗하게 되는 방법을 알려주셨죠. 자, 그 방법이 세 가지예요. 자, 우리들이 주님이 우리에게 물두멍을 딱 준비해 주셨잖아요. 요 물두멍이 세 가지가 있는데 요 세 가지가 잘 되는 사람이 하나님과 교제가 잘 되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겁니다. 그를 통해 그의 기도가 응답도 되는 거예요. 자, 그 세 가지 물두멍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첫 번째가 뭐냐면 교제죠. 자, 요한복음 13장입니다.
10절에 예수께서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잘 아시는 내용이죠. 목욕한 자는 긋는 말은 이미 구원받은 자는 주님의 말씀으로 온몸이 깨끗하게 된 자는, 하지만 세상에 살다 보니까 발에 먼지가 묻어 들어오고 발을 씻어야 된다고. 그죠? 근데 요 발을 씻기는 방법이 뭐라고 돼 있냐면, 자, 예수님께서 제 아들의 발을 다 씻겨줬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13장, 자, 여기 보면 뒤에 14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으니라. 자, 여기 보면 주님이 서로 발을 씻겨라 그랬잖아요. 자, 어떻게 서로 발을 씻겨요? <laughs> 교제 속에 있는 거예요. 서로 발을 씻겨라 그래놓고 뒤에 보면 내가 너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그랬죠. 우리들이 하나님 주신 첫 번째 물두멍이 뭐냐면 교제라는 거예요. 뭘 느끼느냐면 이렇게 이제 세상에 접촉하고 있다가요, 우리가 이렇게 교제하잖아요. 조모임이든 구역 모임이든 아니면 교회 봉사하러 오든 이렇게 함께 복음에 참여하고 복음을 위해 힘쓰고 애쓰는 게 교제하는 겁니다. 교제하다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 내 마음이 참 깨끗하지 못했구나. 그리고 내 마음이 이렇게 참 씻겨나가는 걸 느끼잖아요. 이를테면 막 불평 불만이 많았는데 딱 교회 와보니까 정말 너무 수고하는 자매님의 봉사하는 모습을 딱 보는 거예요. 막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 하잖아요. 혹시 내가 주를 위해 살고 싶은 마음이 전혀 일어나지 않을 때는, 그때는 배터리가 방전된 것처럼 앵꾸된 거예요. 그때는 빨리 교제 가서 달려가라고. 그러니까 교제 속에서 뭐가 느껴지냐면 이게 다 씻겨져. 그리고 새로운 힘이 생기고 열심히 살고 싶어졌어요. 여러분, 교제 갈 때 어떤 마음으로 가요? 저는 제가 조모임이나 구역 모임이나 어떤 모임을 갈 때 말씀을 전하러 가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갔냐면, 아, 나는 오늘 또 주님이 다른 분들을 통해 내 마음을 씻겨주실 거야. 아, 내가 마음이 분명히 새롭게 될 거야. 그 기대감으로 가게 됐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형제 자매님이 되게 고맙고 소중해요. 나 혼자 있었다면 내 마음 지킬 수 있었을까?
내 혼자라면 내가 진짜 뜨겁게 살 수 있을 만큼 내가 그렇게 뛰어난 존재일까요? 자, 그리고 주님이 두 번째 주신 물두멍이 뭐냐면 바로 말씀이었죠. 자, 에베소서 5장입니다. 26절 같이 읽을까요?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 물로 씻으면 깨끗해지는 것처럼 말씀으로 깨끗하게 씻는다 그랬죠. 그래서 거룩해진다고. 자, 아버지 말씀은 진리니이다. 진리로 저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 자, 이거죠. 우리가 말씀을 듣게 되면 항상 마음이 씻겨나가구나. 아, 죄가 떨어져 나가는구나. 잘못된 생각과 마음들이 이게 사라지는구나. 말씀을 들으면 항상 그 은혜를 받았죠. 그죠? 자, 물어볼게요. 왜 말씀을 내가 들을 때 내 마음이 새로워지고 깨끗해지는 은혜를 받게 될까요? 왜 그러냐면 주님께서 그렇게 해주고 계신 거예요. 진짜로. 주님이 말씀으로 정말로 내 마음을 씻어주고 계신 거예요. 말씀이 전해질 때 주님이 함께 역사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는 말씀으로 역사하잖아요. 이거를 그림처럼 그릴 수 있는 모습이 있어요. 자, 요한복음 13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허리에 수건을 차고 무릎을 꿇고 제자들을 하나씩 하나씩 발을 씻겨주잖아요. 종이하는 모습이잖아요. 주인은 앉아있고. 자, 한번 생각해봐요. 예수님이 그렇게 베드로하고 그 제자들 발만 씻겨줄까요? 아니면 우리 발은 안 씻겨주실까요? 당연히 우리의 발도 씻겨주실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씻겨주실까요? 그걸 말씀 속에 하시는 거예요. 정말로 예수님이 나를 섬기는 모습이 뭐냐면 종처럼 내 더러움을 씻겨주는 모습이에요. 나의 약점을 담당하시고 부족한 것을 담당하시고 이런 말씀이 전해질 때 내 발을 씻기시면서 내 영혼에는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과 수요일 날 어떤 마음으로 교회 오셔요? 어떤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셔요? 저는 <clears throat> 마음이 흐트러질 때가 있잖아요. 항상 수요일이 좋고 항상 주일이 좋은 건 아닙니다. 지내다 보면 때로는 아유 또 수요일이네 이런 날도 있을 겁니다. 그때마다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다잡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주님께서 대야에 물을 떠놓고 나를 씻겨준다고 기다리시는데 내가 어찌 안 가겠냐고. 주님이 나 같은 게 뭐라고 세상에 이렇게 지금 죄 속에 마음이 부패해져 가는데 주님이 오라고 대야에 물 떠놓고 내 앞에 무릎 꿇고 너 씻겨주마. 그거 생각하면 안 갈 수가 없어요. 가서 주님이 내 정말 더러운 걸 씻기시면서 환하게 웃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말씀 들으러 꼭 가요. 꼭 가서 주님 정말 죄송하지만 오늘 또 주님의 씻겨주시는 것을 받고 싶어 왔습니다. 주님, 주님의 그 거룩한 수고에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 제 마음은 이렇고 이렇고 이런데 주의 오늘 또 주의 섬김과 봉사로 제 마음을 씻겨주십시오. 그래서 수요일과 주일날 꼭 가서 주님의 섬김을 잘 받고 싶습니다. 그래서 말씀 듣다 보면 마음이 씻겨져 나가고 나면 우리가 꼭 잊지 말 게 있어요. 야, 오늘 말씀은 참 목사님이 말씀 잘해주셨다. 아니, 그게 아니라 오늘 주님께서 진짜 나에게 말씀해 주셨다. 오늘 또 주님이 나를 섬겨주신 거야. 그렇게 말입니다. 그리고 다음 수요일 또 다음 주일 또 주님이 내 마음을 씻겨주실 거야 하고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우리를 주님이 발을 씻겨주시는 방법은 바로 요한일서 1장입니다. 8절 9절 같이 읽어볼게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 하면 스스로 속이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자, 또 하나 주신 방법이 기도라는 거죠. 자백하는 거죠. 자, 우리가 한번 여쭤볼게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자신을 매일 돌아보고 실제로 자신의 하나님 앞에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서 자신의 성찰하고 자신이 혹 잘못된 생각이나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 자백을 하십니까? 아주 제가 실제적인 걸 물은 거예요. 아니면 후회만 하십니까? 참 신기한 건요, 구원받고 얼마 안 된 분은 꼭 자백을 해요. 구원받고 시간이 오래된 분들은 자백하는 걸 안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자기가 잘못한 건 알잖아요. 그냥 후회만 해요. 에이, 그래서는 안 되었는데. 아, 내가 남편에게 화내지 말 건데. 내가 아이들한테 이러지 말 건데. 내가 자매님한테 이러지 말 건데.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후회하잖아요. 후회하고 시간 지나잖아요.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해요. 그리고 심해지면 더 심하게 해요. 근데 자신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 제가 참 못났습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이렇게 살고 싶지 않은데, 하나님, 제가 잘못한 걸 용서해 주시고 저를 새롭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정말 옛날이나 지금이나 구원받은 지 몇 년이 지났다 하더라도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은, 그 사람은 정말 깨끗하게 살게 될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그의 신앙은 코람데오입니다. 꼬람데오라죠. 코람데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들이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산다는 건 죄가 전혀 안 짓는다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들이 항상 하나님을 생각하고 잘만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때로는 우리가 살아온 습관도 있으니까 갑자기 폭발하기도 하고 갑자기 내 마음을 컨트롤 못할 때도 있죠. 그럴 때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 마음이 씻겨지고 점점 점점 더 하나님 앞에 바르게 되어가겠죠. 놀라운 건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운 신앙의 진보를 이룰 수 있는 자백 기도하는 수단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그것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신앙이 어떻게 돼가던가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살아가는 코람데오가 사라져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의뢰 하던 것처럼 굴러가는 거예요. 남들 볼 때는 괜찮은 신앙이지만 혼자 있으면 무너지는 겁니다.
보면 다윗이 말했잖아요. 시편 139장입니다. <clears throat> 139장의 23절입니다. 왜 이 말인지를 볼게요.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아시며 나를 시험하사 내 뜻을 아옵소서. 내게 무슨 악한 행위가 있나 보시고 나를 영원한 길로 인도하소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살펴보고 성찰하고 자기 죄를 자백하는 모습이죠. 왜 이랬을까요? 139장 앞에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7절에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언변의 자리를 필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언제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자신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자기의 잘못을 자백하기를 원했던 겁니다. 돌아보기를 원했던 거죠. 자, 우리들은 한번 물어봅니다. 우리가 제사장들이 매일 그 성막 안에서 봉사할 때 흙이 묻어도니까 꼭 물동이에 수족을 씻었죠. 씻지 않고 성소에 들어가면 죽었습니다. 우리들이 매일 만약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씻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는 육신의 냄새가 가득 나는 거예요. 노숙자의 특징이 뭐예요? 냄새가 난다는 거예요. 가까이 하기가 싫어요. 역겹잖아요. 노숙자가 앉았던 자리는 지하철 같은 자리에도 못 앉습니다. 냄새나서. 왜 그러냐? 씻은 적이 없어요. 사람의 몸은 씻지 않으면 냄새가 날 수밖에 없어요. 가만히 보십시오. 요즘에 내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십시오. 육신의 냄새가 많이 나느냐 아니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느냐고. 차이가 뭐냐면 내가 나를 씻느냐 안 씻냐 그 차이예요. 내가 교제 속에서 또 말씀 속에서 충분히 거할 때 씻어지는 동시에 내 삶을 돌아보고 자백할 때 씻겨나가겠죠. 근데 그게 없잖아요. 계속 시간이 지나면 육신의 냄새가 계속 나와요. 내가 원하지 않는 모습이 계속 내 모습에 나온다고. 그래가지고는 다른 영혼을 건질 수도 없고, 두 번째는 패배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와 함께 가나안을 정복할 때 조그만 아이성을 정복하지 못했죠. 왜냐하면 아간의 작은 죄 때문이었습니다. 작은 죄를 감추고 묻어뒀죠. 외투를 감추고 금덩이를 감춰뒀죠. 그거를 드러내버렸으면 참 좋았을 텐데 혹 훔쳤다 하더라도 훔쳤다 하더라도 빨리 가서 내가 다시 바쳤으면 됐을 거예요. 근데 적발될 때까지 감추고 있었잖아요. 그리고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잘못할 수 있는데 그때그때마다 씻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말인 거죠. 우리들은 이럴 때가 있잖아요. 죄를 짓고 나면 마음에 어떤 게 있냐면 송사가 탁 와요. 그러니까 특히 그 죄를 반복해 짓고 나면 이런 마음 들 때가 있죠. 참 비참해져. 내가 진짜 구원받은 사람 맞나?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내가 어떻게 이렇게밖에 못 살지? 부끄럽고 다 때려치우고 싶을 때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벼룩도 낯짝이 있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또 내가 얼굴을 내밀고 하나. 응? 교제 못 가겠다. 말씀대로 못 가겠다. 오늘은 그냥 집에 있어야겠다. 그렇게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게 마귀의 작전이었습니다. 마귀는 목표가 뭔 줄 알아요? 우리 죄를 짓도록 부추기는 게 마귀의 목표가 아닙니다. 그건 마귀가 첫 스텝을 밟은 거고요. 퍼스트 스텝이고 마귀의 파이널 스텝은 뭐냐면 하나님과 완전히 멀어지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죄 짓게 부추겼다가 그 다음 2단계가 뭐냐면 너 죄 지었지. 송사하고 침륜에 빠뜨리다가 세 번째 스텝은 뭐냐면 더 침륜에 빠뜨려서 아, 너는 교제 다니나 뭐 나가봐라 똑같으니까 가지 말라고. 그래서 뭘 교회를 가겠냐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 씻김 받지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때도 벌떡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물두멍을 기억하면. 왜? 한이 없어요. 끝이 없다고요. 주님이 말하시냐면 예수님의 마음은 끝없이 넓고 우리에 대한 사랑은 메마른 적이 한 번도 없었기에 언제든지 오노라고. 이미 다 알고 있고 내가 너를 씻겨주려고 지금 또 대에 물뜨고 기다리고 있으니 언제든지 오라고 내가 씻겨주마. 그래서 신기한 게 예수님이 앉아있는 자리를 보좌라 그러죠. 왕이 앉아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왕이 앉아있는 자리인데 구원 안 받은 사람에게 심판의 보좌에 앉았다 그랬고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은혜의 보좌에 앉아 계신다 딱 그랬잖아요. 은혜 베풀려고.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이 은혜 베풀려 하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받아주고 씻겨주셔야 하기 때문에 은혜의 보좌니까 마음껏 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일 슬퍼하시는 건 뭐냐면 멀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자백도 있는 그대로 할 수 있고 내가 혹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교회 와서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 겁니다. 히브리서 4장입니다. 우리 너무 잘 아는 구절이죠. 4장 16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참 여기 보면 너무 귀한 말씀들이 많이 들어있죠. 가만히 보면 첫 번째가 돕는 은혜죠. 돕는 은혜. 도와주신다고. 새롭게 해주신다고. 그리고 앞에 뭐라 돼 있냐면 때를 따라 한 달 만이 아니고 일주일 만이 아니고 시시때때로 그 말이에요. 시시때때로 자백할 수 있고 시시때때로 교회 가서 말씀도 듣고 시시때로 봉사 간다고 말이에요. 보면 16절 끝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세상에 죄 지었는데 어떻게 담대히 나가요? 왜? 주님이 마음이 한없이 넓은 거예요. 물두멍인 거예요. 그래서 희한하죠. 보면 은혜의 보좌인데 잘 봐요. 주님이 은혜의 보좌를 어디에 두셨을까요? 주님 은혜의 보좌가 어디에 있어요? 교회에 계신 거예요. 물두멍이 어디 안에 있었어요? 성막 안에 있었던 거예요. 성막은 예수님의 그림자이자 동시에 교회의 그림자죠. 그것처럼 교회 안에 주님의 은혜의 보좌를 베푸시고 교회 안에는 언제나 물두멍처럼 받아주셨던 거예요. 그래서 신기하게도 신앙생활 하고 난 다음에 우리의 고백은 모두 한결같이 이렇게 말하죠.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건 주님이 다함이 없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이고 주님이 교제해서 계속 붙잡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은 하늘 위에 광대하십니다. 그 인자하심은 끝이 없습니다. 돌아보니까 구원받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도 잘못한 게 얼마나 많아요. 근데 내가 어떻게 지금 또 이 자리에 있을까? 그 이유는 주님이 진짜 끝없는 사랑으로 붙잡아주고 양육하고 받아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곳이 어디였냐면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마귀는 자꾸 멀어지게 만드는 방법이 뭐냐면 자백하러 못 가게도 만들고 또 하나는 교회하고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걸 꼭 기억합시다. 물두멍은 끝이 없기 때문에 내가 사고쳐도 반드시 교회 와야 됩니다. 아니, 내가 죄 짓고 남편과 다투고 어떤 문제가 생겼다면 그때일수록 더더욱 교회 가서 말씀 듣고 씻겨달라고, 하나님 저를 정말 다시 새롭게 해달라고 가야 되는 겁니다.